자, 그렇다면 이제 호세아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세아의 이름의 뜻은 뭐냐? 호세아의 이름 뜻은 구원입니다. 십 원도 아니고 구원! 죄송합니다. 여러분, 그 호세아, 이 왜 이제 그 선지자의 이름을 기억할 필요가 있냐 하면 이름의 뜻은 그 사람의 메시지와 같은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호세아는 정말 구원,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구원에 대한 이야기. 근데 여러분, 구원이라는 뜻을 가진 이름이 또 있죠? 여호수아도 구원이라는 이름의 뜻이고 예수님이란, 예수님, 예수라는 뜻, 예수님도 구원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이름이다. 그런데 딱 펼치는 순간부터 아주 충격적인, 와, 어떻게 하나님이 이럴 수가 있을까? 그런 충격적인 장면에 우리가 사로잡히는데 놀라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호세아 일 장이 시작하자마자 호세아를 불러가지고 호세아, 너는 가서 고멜과 결혼해! 뭐 이렇게 결혼을 시켜, 아니 결혼시켜주면 감사해야지 왜 충격적이냐? 이 고멜이란 여인이 바로 약간 좀 그런 여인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여러분, 이 여인이, 여인이 그 학자들은 신전 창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말이 신빙성이 있는 게 고대 사회에서는 그 제단, 이방 신전과 매춘이 같이 결합되어 있는 그 산업이, 종교 산업과 매춘 산업이 결합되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 고멜이라는 여인도 아마 신전 창기, 몸을 파는, 신전에서 몸을 파는 신전 창기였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쨌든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불러가지고 너는 가서 고멜이랑 결혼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호세아가 에? 깜짝 놀랐죠. 근데 여러분, 왜 이런 요구를 호세아에게 했는지 우리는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뭐냐면 우리는 이제 예언서를 앞으로 이번 달과 다음 달, 그리고 좀 지났다가 또 한 세 달, 네 달에 걸쳐서 우리는 예언서를 살펴보게 될 텐데 분량으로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예언서가 성경 전체 분량으로 따지면 어마어마해요. 그런데 우리가 예언서를 좀 기피하는 경향이 있죠. 왜 기피하느냐? 어, 우선 어렵고, 그리고 예언서가 가지고 있는 문학적인 특징을 잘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 예언서라고 해서 너무 특별 대우하지 마세요. 예언서도 다른 책들이랑 비슷합니다. 읽는 방식이 비슷해요. 그럼 뭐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예, 여러분들 유튜브 바이블 스쿨과 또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하는 성경 공부를 통해서 여러분들 뭘 깨달았어요? 성경을 어떻게 읽어야 한다고 여러분들이 느낌을 받았습니까? 성경은 막 읽으면 안 되고, 성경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그 시대 당시에, 그 시대 당시에 맥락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사람을 불러가지고 그 사람들에게 준 메시지예요. 그러니까 일 차 독자가 있고 일 차 독자들이 처해 있었던 상황, 역사적인 맥락이 있어요. 이것 안에서 우리가 그 본질적 의미, 영원히 적용할 수 있을 만한 보편적 진실을 끄집어내는 작업을 해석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우리의 삶에 가지고 오는 걸 적용이라고 합니다. 이런 과정을 거치지 않고 by direct로 들어가서 문자적으로 들어가 버리면 문제가 생기는데, 특별히 예언서에서 그런 문자들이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예언서들이 하나님께서 예언자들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대언하게 하는 여러 가지 양식 중에서 말과 글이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말과 글이 있겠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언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정하, 전하기 위해서, 우선적으로는 심판을 전하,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선택을 하셔서 부르셨거든요. 그러면 당시 상황은 영적으로 되게 급박한 상황이란, 긴박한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긴박한 상황인데 하나님 지금 예언자가 태평하게 말과 말로서만 막 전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말로서 될 것 같았으면은 이미 해결이 됐겠죠. 그러니까 말로 해서 안 되니까 이제 다양한 양식을 사용하시는데, 사용하게 하시는데, 그게 바로 행위 예언이라는 게 있습니다. 행위 예언. 예를 들어서 뭐 이사야는 벗은 몸으로 삼 년 동안 돌아다니기도 하고, 예언자 노릇 해먹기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뭐 에스겔은 뭐 머리털을 뽑아가지고 공중으로 뿌리고 칼을 뽑아서 그 머리털을 막 칠하고 막 합니다. 그리고 뭐 똥을 말려가지고 똥을 불태워서 불태운 그 똥을 불태워가지고 어, 떡을 구워 먹어라 뭐 그런 그런 요구를 하시기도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참 그러면서 그게 뭐냐 하면 그렇게 해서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깨닫기를 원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죠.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 하면은 호세아를 불러가지고 고멜과 결혼하라고 하신 거는 행위 예언의 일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어떤 청년은 아주 영감을 받아가지고 하나님께서 어, 호세아 나를 호세아처럼 어, 신전창기랑 결혼하게 하셨다. 그러면은 그 집안이 난리가 납니다. 그 잘못된 해석이 절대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특별한 상황에 하나님께서 예언자를 특별히, 그래서 예언자는 예언자로 하나님 말씀을 전해서 말씀이 기록되는 시간, 시대는 끝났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불러가 특별한 상황에서 이제 이런 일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호세아와 호세아가 일, 이, 삼 장에서 호세아와 고멜이 결혼하는 결혼 생활 이야기는 사에서 십삼 장까지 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언약 생활과 같이 결합되어 있는 거라는 겁니다. 그때 당시 오늘날에도 사실 결혼이라는 건 사회적 언약이죠. 그렇죠? 그래서 사실 가정에 문제가 생기면 어디로 갑니까? 가정법원으로 가잖아요. 마찬가지로 어, 결혼도 언약관계, 계약관계이듯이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언약관계도 계약관계예요. 그러니까 이 두 개를 결합시켜서 호세아의 결혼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과 이스라엘에 대한 언약관계를 보여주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일, 이, 삼 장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왜 이런, 이, 이런 이야기가 있을까를 보면서 여러분들은 이 하나님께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그 아픔과 마음과 간절함이 어떨까 이런 생각들을 좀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 음행하는 여인과 결혼 생활하는 게 얼마나 힘들까요? 나중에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그 여인을 다시 데려와서 사랑하라고 합니다. <laughs> 그럼 그게 하나님의 마음인 거예요.
이제 음행하면서 바알 숭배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렸다가 다시 하나님께서 마음이 그 자기 백성들을 향한 마음이 간절해서 다시 데려오는 거예요. 그죠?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 일, 이, 삼 장 읽으면서 느껴질 수 있고 사에서 십삼 장까지 해서 다시 반복되는 그런 구조 속에서 여러분들이 호세아서를 읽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결혼을 했죠. 그럼 결혼을 하면은 뭘 해야 됩니까? 아, 아기를 낳았죠. <laughs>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아기를 낳는 이야기가 쭉 있는데, 에, 이스라엘, 로루하마, 로암미 이 세 명의 자녀를 낳아서 이름을 짓습니다. 근데 여러분 뭐라 그랬죠? 선지자의 삶은 곧 하나님의 메시지를 드러내는 삶이라고 했죠. 첫 번째 자녀 이스라엘의 이름의 뜻은 심판당할 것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말뜻이 아니라 이스라엘은 지역 이름이에요. 근데 이 지역은 어떤 지역이냐면 얼마 전에 이세벨이 멸망을 당했던 그 지역입니다. 그래서 그, 그 시대 당시 사람들은 이스라엘이라고 하면 별로 좋은 기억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 심판을 당했던, 우상숭배에서 심판을 당했던 그런 지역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옆집 아저씨들이, 옆집 사람들이 와서 아기를 축하하러 왔어요. 어우, 축하합니다. 아기 이름이 뭐예요? 이스라엘이라고 해요. 이스라엘? 어, 거기 불길한 지역 이름인데 왜 아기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지었어요? 바로 이스라엘이 심판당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끼악! 뭐 이러면서 이런 이제 효과를 노려서 어, 자식 이름을 지은 거예요. 그러면서 어, 로루하마, 둘째는 또 로루하마인데 로라는 말이 not 이란 뜻입니다. 아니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루하마는 긍휼히 여기다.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할 거야. 둘째를 낳았어요. 옆집 아저씨가 와서 왜 둘째는 로루하라, 로루하마예요? 앞에 첫째가 심판을 당할 거라고 얘기를 했죠. 둘째 이름의 뜻은 뭐냐면은 그 심판을 당할 때 긍휼 없는 심판이 될 것이다라는 예언입니다. 야! 뭐 이런 식으로 예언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셋째는 로암미, 셋째는 내 자식이 아니다, 내 백성이 아니다. 그리고 결국 심판의 이유가 뭐냐면 언약 관계가 깨졌다는 거죠. 언약 관계가 깨졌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결국 왜 이런 심판을 당해야 했던가? 왜 이런 이름을 지어져야 했던가? 그, 그 이유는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음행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고멜의 음행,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했고 그들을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다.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를 따르겠다. 결혼한 여인인데 자기를 사랑하는 남자가 있다고 또 따라가요. 그러면서 음행한 고멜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결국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가 하면은 일, 이, 삼 장의 얘기는 사에서 십삼 장에 나타난 우상숭배하고 있는 북이스라엘의 모습을 고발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사 장 십삼 절에 나무만 있으면, 아름드리 멋진 나무만 있으면 거기다 줄을 다 걸어놓고 제단을 돌무더기를 쌓아놓고 거기서 막 또 춤추면서 또 바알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이 양반들이. 에브라임은 죄를 많이 지, 지었는데 제단을 많이 만들었는데 제단을 만드는 것이 범죄다. 왜냐하면 이 제단은 무슨 범죄예요? 뭐, 뭐 하려고 만드는 거예요? 우상숭배.
사마리아에 송아지가 있고, 그 다음에 호세아서 십일 장에 보니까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 바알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했다. 바알, 사마리아 우상, 수많은 나무들, 산의 나무들에 있는 산당들. 그러면서 그것을 고발한 이야기가 삼 장부터 십삼 장의 이야기. 그 이야기가 일 장부터 삼 장에 나타난 고멜의 음행에 대한 이야기. 그럼 여러분, 이렇게 음행한 여인이 있으면, 결혼을 했는데 이렇게 아내가 음행하면 고대나 오늘날에나 어떻게 합니까? 어? 이혼해야죠. 어, 데리고 어디로 갑니까? 가정법원으로 가야죠. 그래서 여러분, 호세아서 이 장 이 절에 보면은 어? 고멜을 데리고 와라, 여인을 데리고 와라, 내가 그녀와 이제 논쟁하겠다, 이렇게 얘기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내가 이제 논쟁해야겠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논쟁이란 말이 뭐냐면은, 여러분들 말씀을 읽을 때 논쟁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법원을 생각하십시오. 가정법원. 가정법원에서 뭐 합니까? 이혼 판결을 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판사가 되고 하나님께서 검사가 돼가지고 이 이스라엘의 음행한, 그러니까 우상 숭배한 걸 다 고발을 합니다. 그리고 어, 이 장에서는 고멜이 음행한 걸 고발을 해요. 그럼 여러분들이 예, 아, 가정법원에서 지금 하나님께서 판사가 검사가 돼서 이스라엘의 범죄를 고발하고 있구나. 여러분 그렇게 이해하시면서 읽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고발하면은 이제 어떻게 됩니까? 싹싹 빌어야죠. 내가 잘못했어 여보, 내가 다시는 안 그럴게. 이제 그렇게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호세아서 육 장에 보면은 이스라엘이 회개하는 척하는 본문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호세아서 육 장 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 이 본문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본문이에요. 우리가 노래로 만들어서라도 부르죠. 여호와께. 근데 우리가 그렇게 은혜롭게 부르지만 사실 이 본문의 맥락은 불성실한 회개예요. 이스라엘이 회개를 하는데 제대로 회개를 안 해요. 고멜이 회개를 하는데 제대로 회개를 안 해요. 회, 여러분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 그 예를 들어서 예를 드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교회에 사채업자가 있어요. 사채업자가, 이 집사님이 사채업을 하는 집사님이에요. 근데 사채업을 하면서, 근데 사채업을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사채업을 하니까 마음의 양심에 가책이 될 거 아닙니까? 양심에 가책이 되니까 어, 사채업을 그만두기에는 돈을 너무 많이 벌고, 그런데 에, 예수 믿는다고 생각하니까 양심에 가책은 되고, 그러니까 뭘 하냐면 종교 활동을 열심히 하는 겁니다. 교회 와서 헌금도 다른 사람들보다 두 배나 많이 하고, 그리고 또 봉사도 많이 하고, 또 부서에서 뭐 한다 그러면 척 척척 돈도 내고, 그러면서 열심히 종교 활동을 해요. 그런 방식으로 뭔가 하나님께 용서, 용서를 바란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라 우리가 돌아가자 막 싸매 주실 것이 이렇게 얘기하는데, 육 장 일 절에서 그렇게 얘기하는데 육 장 사 절에서 하나님께서 답가를 합니다. 답가를 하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내가 너를 어쩌면 좋으냐? 나는 뭘 원해요? 인애, 헤세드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
우상숭배를 그쳐라. 번제. 그러니까 이 번제라는 것은 단순하게 성전 가서 예배 드리는 걸 얘기하는 예배하는 게 아니라 북이스라엘의 만연한 우상숭배 그 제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얘네들은 가서 막 우상에게 그리고 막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서 우상 제단에 가서 번제를 드리면서 자기네들은 더 많은 번제로 어, 회개를 해야겠다. 더 많은 종교적 열심으로 하나님께 회개를 해야겠다. 그러고 앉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런 회개는 안 받는다. 너의 삶을 고쳐라. 네가 잘못하고 있는 그 행동, 우상숭배, 사회적 불의, 헤세드가 없는 거, 그걸 고쳐야지 종교 활동을 열심히 한다고 회개하는 거 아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한다라고 얘기하는 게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아는 것, 야다. 야다라는 히브리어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의 회복, 언약을 회복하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걸 원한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스라엘은 거의 끝장나는 이야기로 진행이 돼요. 거의 끝장나는 이야기로 진행이 되다가, 근데 여러분 일, 이, 삼 장이 먼저 한 단락이라고 했죠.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고멜을 데려와서 사랑, 고멜과 사랑, 고멜과 결혼하라고 했다가 고멜이, 고멜이 음행해서 떠나가니까 삼 장 일 절에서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또 무엇을 요구하냐 하면 다시 가서 고멜을 데리고 와서 고멜을 다시 사랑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저는 참 이 호세아서 가지고 옛날에 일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강해 설교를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강해 설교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제가 호세아서 강해를 하면서 가장 감명 깊게 읽었던, 감동을 받았던 참, 음, 또 죄송하기도 했고 그 본문이 호세아서 삼 장이에요. 삼 장. 하면 여러분 이, 이 과정을 통해서 호세아가 얼마나 하나님 마음이 이해가 됐겠습니까? 그죠? 처음에는 툴툴거리다가 고멜을 데려와서 사랑하라고 하니까 이게 하나님, 하나님 마음 아닙니까? 범죄한 이스라엘. 이 범죄한 이스라엘을 언제든지 버릴 수 있었고 언제든지 포기할 수 있었지만은 언제나 다시 가서 사랑을 시작하는 게, 다시 가서 그들을 회복시키고자 하시는 게 하나님의 사랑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사 장 마지막, 마지막 십사 장의 이야기는 고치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로 끝납니다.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어서, 여러분 우리가 앞에 오백팔십육 년 멸망의 이야기를 살펴봤죠. 이스라엘 스스로는 도저히 자기 힘으로는 스스로 회복될 수 없다는 사실이 판명이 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이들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히려 이제 여기서 더 완전한 사랑을 위해서 그들의 반역을 고치겠다. 그들의 고장난 심장을 고치겠, 고치겠다. 그들의 돌심장을 고치겠다. 그들의 부패한 마음을 고치겠다. 그래서 그들이 나를 진정으로 예배하고 진정으로 나의 계명을 지키는 그런 온전한 사람으로 내가 만들어서 음? 그 언약의 관계를 다시 내가 회복시키고 말겠다. 기쁘게 내가 그들을 사랑할 수 있는 날이 오도록 나의 능력으로 그들을 만들고야 말겠다. 그렇게 예언하면서 호세아가 끝이 납니다. 그래서 예언서는 절대 무서운 책이 아니에요. 절대 심판을 얘기하는, 심판만을 얘기하는 책이 아니에요. 오히려 예언서들은 전부 다 어, 포커스가 어디를 향했냐면 우리가 끝까지 사랑하신 하나님. 심판의 이야기가 더 짙을수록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겠다는 하나님의 결단, 사랑하겠다는 결단, 그것이 느껴지는 책들이 예언서예요. 그런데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예언서를 제대로 읽지 않았다니, 성경 삼육오를 통해서 꼭 끝까지 예언서를, 그 뜨거운 사랑을 느끼면서 여러분들의 예언서를 꼭 읽으시기 바랍니다. 사랑꾼 하나님에 대한 책이 바로 호세아였다는 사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 보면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실 때 끝까지 사랑하셨던 게 바로 예수님. 제자들이 사투리로 얼빵했고, 제자들이 도망갔고, 제자들이 예수님 부활하고 난 이후에도 우리는 고기를 잡으러 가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했던 그 제자들의 어리석은 팔푼이 같은 모습에도 불구하고 한마디로도 예수님이 너희들이 왜 그러니? 어? 난 너희들 좀 버렸으면 좋겠다. 이제 좀 엘리트 같은, 응? 서울대 나오고 연고대 나오고 이제 뭔가 좀 어? 괜찮은 애들을 내가 제자로 삼아가지고 어? 내가 좀 했으면 좋겠다. 절대 그러지 않았어요. 끝까지 찾아가셔가지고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은 또 이 부활하신 예수님 이후도 그들에게 찾아가가지고 고기는 많이 잡혔니? 아이고 고생 많다. 이리 와서 조반을 먹으라. 그리고 조반 먹고 눈치 살피면서 제자들이 조반을 먹고 있으니까 베드로야, 네 예수님, 너 나 사랑하니? 어이 그럼요. 음 그래 계속 먹어. 너 먹고 있는데 베드로야, 너 날 사랑하니? 어이 그럼요. 먹어 먹어 먹어. 그러다가 베드로야, 아 왜 그래요? 너 나 사랑하니? 이제 대답을 못합니다. 했던 짓들이 있기 때문에 대답을 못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그게 이제 그게 사실 그냥 대답을 하는 거지. 대답을 하는 거지. 처음부터 끝까지 사랑한 건 예수님이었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사랑한 건 하나님이었습니다. 절대 이스라엘은 음, 가끔 가끔 사랑했지 주님을 영원히 사랑하지 못해요. 우리도 마찬가지고. 사랑꾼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 호세아 이야기였습니다.